NGO.
다녀도 괜찮은 이유? 비영리기관 NGO에 다녀도 괜찮은 이유.
인교.
아들 인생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물론 알아서 잘 하겠다고 하겠지만 그래도 몇 달간 아들이 세운 계획과 생각들 그리고 비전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응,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모님 몰래 대학원을 지원하고 석사 면접도 보고 신년을 맞이해 가족들 앞에서 향후 인생 계획을 발표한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지금은 5시 30분입니다. 개학 기간 동안 총 2번 서울에서 진행되는 필수 교육을 들어야 돼서 버스 터미널에 온 상황이고요. 서울교대에서 진행된 2차 교육은 코이카 개발협력 사다리 제도를 소개하고 개발협력 인재의 커리어를 지원하고자 구성된 교육이었는데요. 개발협력 분야에서 공공기관, NGO, 국제기구에 진출한 연사들의 강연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UNDP에 대해서 뭐
저는 질문도 하고 선물도 받아왔어요. 다음 날에는 졸업영화를 찍는 친구를 만나러 혜화에 있는 쉐이디드라는 카페를 갔습니다. 막상 도착했는데 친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바빠서 저도 노트북을 빌려 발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아, 어떤 발표 자료냐면 제가 갑자기 퇴사를 하고 또 NGO로 이직을 해서 부모님이 걱정이 좀 있을 것 같았어요. 게다가 이번에 부모님 몰래 석사까지 지원해서 석사 지원 사실도 알릴 겸 향후 인생 계획을 공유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빨리 들어오십시오.
그거 하나 어디 갔나? 두 개인데.
거기에 쓰라는 이유는
뭘 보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잘 보라고 하는 거지.
자,
NGO.
다녀도 괜찮은 이유? 비영리기관 NGO에 다녀도 괜찮은 이유.
인교.
아들 인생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서 물론 알아서 잘 하겠다고 하겠지만 그래도 몇 달간 아들이 세운 계획과 생각들 그리고 비전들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응, 응.
자, 목차는 이렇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향후 인생 계획과 목표, 두 번째로는 석사 진학을 희망하는 이유, 세 번째로는 비영리 기관에 다녀도 괜찮은 이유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향후 계획은 석사 진학을 할 거예요. 지금 11월 말에 원서를 넣었고요. 빠르게 석사를 끝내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 회사에서 생각보다 너무 긍정적으로 석사 진학을 하라고 해가지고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로는 이게 그 공공기관 채용 사이트거든요. 근데 여기 코이카만 있는 게 아니에요. 보면은 국제보건의료재단, 과학기술정책원, 에너지경제원, 기후센터 이런 데서 다 국제협력하는 사람을 뽑고 있어. 모든 정부 부처에서 거의 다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옆에 보면은 문화재재단이 국가유산재단으로 바뀌었는데 여기에서조차도 국제협력센터가 있고 국제협력을 연구하는 사람을 뽑고 있어.
그러니까 이 분야가 점점 확장될 거고 나쁘지 않다는 걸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고, 이거는 이제 지금 기관에서 계속 근무해도 괜찮은 이유인데 그냥 일 적성도 맞고 사람들도 괜찮아서 사실 이제 다른 기관에 갔을 때 이만한 근무 환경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 공부하면서 다니기 좋은 회사인 것 같아. 두 번째로는 아까 아빠가 얘기했다시피 국제행사에 참여할 기회가 많지. 아들이 영어 잘한다고 자신 있게 얘기를 했지만 당연히 이런데 국제행사 가면은 거기에서 배우는 게 있고, 단순히 영어가 아니라 사람들이랑 어떻게 교류하고 소통하는지 인맥 쌓고 또 국제회의에선 어떤 표현들을 사용하는지 배울 수 있잖아요. 이런 부분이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올해에 진행된 지금 행사도 굉장히 크고 중요한 행사인데 내년 4월 달에 비슷한 규모의 행사가 미국 주관으로 또 부산에서 열려요. 좀 걱정을 덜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PT 자료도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궁금한 점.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석사학위가 대학원 아니야.
대학원이지.
2년을 해야지.
2년을 해야지.
그러면 시험을 보는 거야, 지금? 시험을 봐야 하는 거야?
시험?
서류 접수를 하는 거야?
서류 접수는 했고 다음 주에 면접고사가 있고 1월 초에 면접고사가 있어. 오늘 석사 면접 보러 가는데 확실히 기업 면접 때보다는 부담이 덜 되긴 하지만 너무 준비를 안 한 건가? 살짝 걱정도 되기도 하고, 하지만 잘하고 오겠습니다. 잘 보이나? 면접 후기.
되게 간단한 거 지원 동기나 미래 계획, 그리고 지금 계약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막 회사 언제까지 다닐 건지 이런 거 물어보셨고, 차 있는지, 그 수업 잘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거 얘기하셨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제 정외과 교수님들이 수업을 하신다니까 그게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지금 그 학과의 교수님들이 아예 안 나와 있거든요. 신설학과인 거를 알고는 있었는데 아예 그 학생을 뽑은 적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에 처음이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과연 옳은 선택일까? 라는 생각을 했지만 너무 오펜시브하게 생각하지 말겠. 오늘은 다른 대학원 면접 보기로 했는데 원래는 부산에 있는 학교거든요. 그래서 부산까지 와달라고 해주셨는데 제가 이번 주에 서울 일정이 있어서 혹시 비대면 안 될까요? 했는데 다행히 비대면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네, 오늘 이렇게 면접을 보게 됐습니다. 깔끔하죠? 안경 쓴 게 더 잘 어울린다는 사람이 많아서 <laughs> 두 번의 대학원 면접은 다 안경을 쓰고 봤는데 모르겠네요, 저는. <laughs> 이제 5분 정도 남아서 그 줌 방에 먼저 들어가 있으려고요. 잘하고 올게요. 화이팅! 응? <laughs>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질문 같은 거, 간단한 자기소개, 지원 동기, 그리고 그 전공에서 어떤 분야를 더 공부하고 싶은지, 또 영어로도 좀 답변 드리고 했습니다. 사실 이게 되게 특수한 분야여서 원래 전공이랑 조금 다르다 보니까 간극이 많이 느껴지실까 봐 좀 우려를 했는데, 그런 간극들이 그래도 조금 합리적으로 타협할 수 있을 정도로 이어지게끔 답변을 좀 드린 것 같아요. 네, 만족스러웠습니다. 고민이 막 되기 시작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방금 면접 끝난데도 되게 괜찮을 것 같단 말이죠. 저도 이 전공이랑 저 사이에 간극이 있다는 걸 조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면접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메꿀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또 들어서 고민이 막 되네요. 하여튼 오늘까지 잘 생각해보고 내일 회사분들 만나니까 한번 의견을 잘 여쭈어보고 다음 주 초중에 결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화이팅!